창세기 삼십오 장 십육 절로 이십구 절 성도의 섬김과 헌신.
그들이 베델에서 길을 떠나 에브랏에 이르기까지 얼마간 거리를 둔 곳에서 라헬이 해산하게 되어 심히 고생하여 그가 난산할 즈음에 산파가 그에게 이르되
두려워하지 말라. 지금 내가 또 득남하느니라.
하매 그가 죽게 되어 그의 혼이 떠나려 할 때에 아들의 이름을 베노니라 불렀으나 그의 아버지는 그를 베냐민이라 불렀더라. 라헬이 죽으매 에브랏 곧 베들레헴 길에 장사되었고 야곱이 라헬의 묘에 비를 세웠더니 지금까지 라헬의 묘비라 일컫더라. 이스라엘이 다시 길을 떠나 에델 망대를 지나 장막을 쳤더라. 이스라엘이 그 땅에 거주할 때에 르우벤이 가서 그 아버지의 첩 빌하와 동침하매 이스라엘이 이를 들었더라. 야곱의 아들은 열둘이라. 레아의 아들들은 야곱의 장자 르우벤과 그 다음 시므온과 레위와 유다와 잇사갈과 스불론이요. 라헬의 아들들은 요셉과 베냐민이며 라헬의 여종 빌하의 아들들은 단과 납달리요. 레아의 여종 실바의 아들들은 갓과 아셀이니 이들은 야곱의 아들들이요 밧단 아람에서 그에게 낳은 자더라. 야곱이 기럇아르바의 마므레로 가서 그의 아버지 이삭에게 이르렀으니 기럇아르바는 곧 아브라함과 이삭이 거류하던 헤브론이더라. 이삭의 나이가 백팔십 세라. 이삭이 나이가 많고 늙어 기운이 다함에 죽어 자기 열조에게로 돌아가니 그의 아들 에서와 야곱이 그를 장사하였더라.
십육 절로 이십이 절 라헬이 산고로 죽다. 라헬은 야곱이 가장 사랑하는 아내였습니다. 야곱은 라헬을 얻기 위해서 무려 십사 년 동안이나 외삼촌 라반에게 봉사하였습니다. 이런 라헬이 베냐민을 낳다 결국 죽었습니다. 라헬이 얼마나 슬펐는지 죽어가며 낳은 아들의 이름을 베노니, 즉 슬픔의 아들이라 불렀습니다. 그러나 야곱은 베노니가 아닌 오른손의 아들이라는 뜻의 베냐민이라 부릅니다.
오른손은 대체로 힘과 행복 등을 의미했기 때문에 베냐민은 베노니와는 달리 소망과 위로를 주는 이름입니다. 또한 야곱은 실의에 빠져 주저앉지 않고 곧장 길을 떠납니다. 야곱이 고난과 마음의 아픔 앞에서 의연할 수 있었던 이유는 지금까지 지켜주신 하나님께서 지금도 위로하시며 지켜주시기 때문입니다. 무엇도 의지할 수 없을 때, 시련과 절망적인 상황이 다가왔을 때 위로하시고 지켜주시는 하나님의 손길이 있습니다. 이십삼 절로 이십구 절 야곱의 아들들과 아버지 이삭의 죽음. 라헬이 죽어가며 낳은 베냐민은 비로소 이스라엘의 열두 지파를 형성할 근간이 마련되었다는 점에서 중요한 의의를 갖습니다. 또한 본문 속에서 야곱의 아들들이 소개된 뒤 이삭의 죽음을 언급하는 것은 이제 하나님의 구속사의 무대에서 세대 교체가 이루어져 새로운 세대가 열리게 된 것을 알리는 신호입니다. 하나님의 구속사의 무대는 아브라함 한 사람으로 시작해 야곱의 열두 아들까지 이어집니다. 그리고 사백삼십 년 후 열두 명에 불과했던 이들은 자신들보다 훨씬 더 많고 강했던 가나안 족속을 물리치고 하나님의 언약의 땅의 주인이 되었습니다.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어가는 우리들의 섬김과 헌신이 작아 보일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 작은 섬김과 헌신이 모여 하나님 나라가 완성됩니다. 한 사람 한 사람은 연약하지만 함께 말씀의 반석 위에 서게 될 때 하나님 나라가 완성됨을 바라볼 수 있습니다. 하나님 나라를 향한 소망을 가지고 매일 작은 섬김의 열매를 맺으시기 바랍니다. 사랑의 하나님, 거센 풍랑이 부는 세상 속에서도 주님을 바라보는 가운데 이겨가는 삶을 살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우리에게 맡겨주신 삶의 자리에서 이웃들을 섬겨 그의 영혼들이 구원받게 되는 역사를 경험하는 기쁨의 날이 되게 허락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